친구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해요. 네, 처음 소개해 줄 행성은 수성이라고 하는 행성인데요. 수성은 밤낮의 기온차가 아주 크고요. 가장 작은 행성입니다. 그 다음은 금성입니다. 금성은 가장 밝은 행성이고요. 지구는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행성으로 안에는 물과 온도, 공기가 적당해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이에요. 그 다음은 화성입니다. 화성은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. 이 안에는 지구와 같이 계절의 변화가 있어요. 다음은 목성이에요. 목성은 가장 거대한 뚱뚱보 행성이에요. 이건 기체로 이루어져 있고요. 다음은 제일 아름다운 행성 토성입니다. 토성은요, 주변에, 주변에 많은 고리와 위성이 이루어져 있어요. 그 다음은 푸른색 빛의 천왕성입니다. 천왕성은 축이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 친구가 살짝 누워, 누워있는 친구이고요. 그 다음은 해왕성입니다. 해왕성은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행성이고 표면에는 대흑점이 있어요. 까만 색깔 점이 있는 친구라고 기억해주면 됩니다.